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 이렇죠, 여러분? 예, 두 가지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다 눈에 보이는 걸, 어, 갖고 쫓아다니고, 좀 더 이, 인, 어, 인간적으로 성숙한 분들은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거, 또 멀리 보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눈에 보이는 것만 열심히 찾는 그런, 음, 보통 사람이 불과합니다만, 에, 생각컨대 우리가 두 가지가 있고, 어, 어떤 때는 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또 거꾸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차치하고 요, 요것만 보자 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구별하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걸 어디로 이제 응용해서 볼 수가 있냐면요. 예, 스포츠 이벤트를 마련하려고 하면 국가의 차원에서, 그 다음에 선수 차원에서 일단 뭐가 있겠습니까? 얻는 것이 있을 거고 잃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중간에 뭐가 끼냐면, 여러분 뭐가 낍니까? 여러분 광고주가 낍니다. 그죠? 여러분 그, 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아, 대한민국에는 광고가 두 가지가 있답니다. 저 김연아 나오는 광고와 안 나오는 광고 두 개가 있다. 그랬더니 어느 분이 그래요. 그전에는 어, 이영애 씨가 나오는 광고하고 아니었는데 이제 이영애 시대는 거하고 바야흐로 김연아 시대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 아마추어 선수를 이렇게 뭐 모델로 쓴다든가 이런 것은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아마추어 선수도 어, 모델로 뛰, 어, 하고 있고 아주 너무 좋은 모델이죠. 그죠? 오히려 순수성이 있고 해서 어, 그래서 이제 크게 세 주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국가, 광고주, 선수. 그렇게 하고 편익이 있을 것 있지 않겠어요? 그죠? 편익이 이제 국가 선, 아, 국위선양, 국민 자긍심 고취, 그 다음에 이용 수입, 그 다음에 또 광고주는 국내 매출 증가, 또 해외 매출 증가, 또 선수는 광고 수입이 있을 수 있고, 또 연금 수입이 있을 수 있고요. 그죠? 근데 또 실제 비용을 보면 국가에서는 연금을 지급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시설도 만들어야지 관리비도 듭니다. 에, 이게 여러분 굉장히, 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 어떤 스포츠 시설은 한번 지으면 돈이 많이 들고 관리비가 많이 들고 이렇습니다. 그나마 여러분 수영장은 좀 덜해요. 어, 월드컵 경기장이라든가 또 스키장이라든가 이런 건, 어, 한번 지어놓으면 많은 돈이 들고, 어, 지자체 자랑거리에서 조금 지나면 뭐가 된다고 여러분? 네, 그렇지, 골칫거리. 애물단지로 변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제가 지금 소문자 B 플러스 C로 표시해 놨는데 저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수한테 들어가는 훈련비가 있을 거고요. 근데 광고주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광고 출연료 주겠죠. 그 다음에 선수 입장에서는 이용 비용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기회비용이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이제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어, 기회비용, 국가의 기회비용이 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를 하나 어, 스케이트 링크를 짓는다, 뭐 수영장을 짓는다 그러면 다들 그럴 겁니다. 그 돈에 다른 걸 하지. 그죠? 예. 그게 바로 기회비용이죠. 그 다음에 광고주의 기회비용이 또 있을 겁니다. 아니, 스포츠 선수 쓰지 마, 쓰지 마. 어차피 광고주는 광고를 하는데 그 선수 쓰지 말고 다른 거, 다른 선수 쓰지. 그렇게 하고, 에, 뭐가 또 있냐면요. 이 회사가 광고를 잘해가지고 좋은 스포츠 선수를, 예, 뭐, 아, 연예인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매출이 오르지요. 그죠? 매출이 오르면 선수를 모델로 쓴 회사는 뭐 소위 대박이 났다고 해서 뭐 싱글벙글 입이 여기까지 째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반대가 있을 거예요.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 그 라이벌 회사. 라이벌 회사의 매출 감소가 있죠. 여러분, 김연아 선수 귀걸이가 유행을 해서 막 불티가 나게 팔린다고 이렇게 합니다. 어, 그, 그 주인은, 어, 또 여기까지 <laughs> 입이 걸려 있겠습니다만은, 어, 반대 쪽에 있는 귀걸이 회사 주인은 대놓고, 대놓고, 김연아 선수 뭐라 흉볼 수는 없고요. 그죠? 어, 아마 소가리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 어, 그와 마찬가지로 이게 국내 시장에서 그 선전 광고 효과라는 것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언제든지 존재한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선수로서, 선수가 또 한테 발생되는 기회비용이 있습니다. 저거 어, 운동하지 말고 다른 걸 할 걸. 그죠? 예, 운동선수가 여러분 참, 음, 옆에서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 애국가 위에 올라, 아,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데 단상 위에서 그, 어, 있는 선수를 보면 내가 저래 봤으면, 내 아들이 저래 봤으면, 어, 내 딸이 저래 봤으면 그래서 들죠, 여러분? 예. 그런데, 어, 거꾸로 말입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을 하다가 그만두면 참 힘들어해요. 운동만 했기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만 시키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점점 변하고 있어요. 그건, 어, 학교 체육이 변하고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만은, 그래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만은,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이제, 어, 변하고 있긴 한데요. 그래도, 예, 선수들이 운동을 그만두면 다른 것에 대해서 할, 그, 하는데 적응을 잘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국가로 볼 때, 개인으로 볼 때, 아, 선수로 볼 때, 광고주로 볼 때, 이 편익과 실제 비용과 기회 비용을 다 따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국가 같은 경우는 편익은 다 대문자로 써놨는데 A 플러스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비용은 A도 빼, A 마이너스 B도 빼고 C도 빼고 D도 빼고 그 다음에 O, C, N을 빼고, 그렇게 해서 판단해서 아, 이게 어, 돈이 들고 기회비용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국위선양이 되고 어, 국민 자긍심 고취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어, 법을 만들어서 선수들을 지원하고 시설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걸 저 스포츠를.